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Hey you, yeah, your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안녕. 여러분, 저는 오늘 친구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 메이크업을 하려고 영상을 잠깐 켜봤는데, 제가 진짜 테스트를 하면서 너무너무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조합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그 조합으로 어, 살짝 블루베리 아이스크림 같은? 음, 그런 메이크업을 오늘 해볼 건데, 오늘은 색조 맛집 데이지크 아시죠? 그 데이지크랑 같이 해볼 예정입니다. <laughs> 왜냐면 요렇게 아이스크림 컬렉션이라고 블러셔, 섀도우, 틴트 이렇게 총 세 가지 라인이 출시가 되었어요. 이 블러셔랑 섀도우 같은 경우에는 각각 세 가지 컬러씩 출시가 되었고, 틴트는 다섯 가지 컬러나 출시가 돼가지고 웜쿨 평등하게 색깔이 일단 너무 다 예쁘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엄청 아이스크림을 한 스쿱 푼 것 같이 귀엽고 예쁘고 아름다워가지고 <laughs> 오늘 메이크업 진짜 빨리빨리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그리고 저는 쿨톤이다 보니까 이 블루베리 소르베 섀도우 그리고 쿨톤 틴트까지 써서 약간 인간 블루베리? 베리 쥬빌레? 약간 요런 느낌? 한번 표현해볼게요. <laughs> 그리고 웜톤 분들도 속상해하지 않으시도록 제가 오늘 메이크업 하면서 발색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눈썹이랑 베이스까지는 다 발라놓은 상태예요. 왜냐면 오늘 진짜 중요한 건 사실 색조거든요. 제가 또 술 약속 때문에 오랫동안 밖에 있어야 되는데, 그럴 때 이런 좀 뽀송뽀송하고 반짝반짝한 그런 색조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요 쿨톤 분들한테 딱인 블루베리 소르베를 메인 컬러로 아이 메이크업 해줄 건데, 그러기 전에 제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웜톤 분들도 있고 쿨톤 분들도 있지만 그게 다 아닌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품 컬러 발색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짠! 이번 신상 섀도우는 총 세 개로 데이지크가 색감, 컨셉 맛집이라 컬러랑 디자인 다 예쁘게 출시됐어요. 아이스크림 컬렉션답게 동글동글 돔 형식으로 디테일 준 거 보이시죠? 일단 십구 호 캔디베리는 핑크나 피치빛이 잘 어울리는 웜톤 분들은 물론이고 미지근한 여름뮤트 쿨톤 분들한테까지도 추천드려요. 다양한 글리터랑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부터 음영 컬러까지 구성되어 있어 베이지 핑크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팔레트 골라주시면 되겠죠? 보다 보니까 얘가 너무 예뻐서 저 역시 오늘 포인트 컬러로 사용해줄까 생각 중이에요.
두 번째 이십 호 블루베리 소르베. 이 팔레트는 쿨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glitter도 다채롭고 전체적으로 블루베리 톤의 컬러감으로 구성된 쿨톤 팔레트예요. 이건 제가 오늘 메인으로 사용해줄 예정입니다. 마지막 이십일 호 아몬드 바닐라. 이 팔레트는 warm brown 색상으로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을 할 때 잘 어울리는 색상들이 많아요. 단계별로 구성된 warm한 톤의 음영 컬러들과 조화로운 glitter로 구성된 basic한 warm brown 팔레트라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팔레트 무조건 추천합니다.
그럼 이제 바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 저는 오늘 요 이십 호, 이십 호 블루베리 소르베 컬러를 메인 컬러로 쓰고 십구 호 캔디베리 컬러를 포인트로 해서 아이 메이크업 해주도록 할게요. 우선 요 블루베리 소르베에 있는 세 번째 블루베리 요거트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다가 발라줄게요. 이 컬러가 진짜 그 베이스로 쓰기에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 여기 바른 쪽이고 안 바른 쪽인데 확 환해진 것 같은 느낌? 아, 진짜 너무 예뻐, 색깔. 그리고 저는 이걸 눈 밑에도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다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 다크서클 같은 것도 살짝 덜 보이고 확실히 눈이 더 화사해 보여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블루베리 요거트 색깔을 베이스로 지금 다 발라줬고 그 다음에 캔디베리 컬러를 이용해서 포인트를 해줄 건데 여기 여섯 번째 있는 스트로베리 컬러를 쌍꺼풀 라인이랑 요 눈 밑에 삼각존 있죠? 거기 부분까지 발라줄게요. 이렇게. 아, 근데 제가 지금 브러쉬 사용해서 제품 바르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사용하면서 느낀 게 손으로도 사용해봤고 브러쉬 이용해서 사용도 해봤는데 진짜 도구를 안 타더라고요. 뭘로 발라도 예쁘고 쉽게 발색이 돼가지고 진짜 요 팔레트 하나 있으시면 초보자분들도 화장 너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삼각존, 여기 삼각존에도 발라주세요. 근데 제가 오늘 술 약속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좀 더 화려하게 메이크업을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까 전에 사용했던 요 이십 호 블루베리 소르베에서 첫 번째 퍼플하트 컬러, 이 컬러를 눈두덩이에다가 콕콕콕콕 해서 발라줄게요. 음, 이 glitter가 젤리 타입 glitter여가지고 이렇게 눈두덩이 같은 데에다가 바르기도 너무 좋고 손으로 발랐을 때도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대박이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해줬고, 근데 저는 좀 더 화려했으면 좋겠어서 좀 더 존재감 있는 glitter를 발라줄 건데 요 두 번째, 요 두 번째 베리펀치 색깔의 glitter를 눈 밑 애교살에다가 발라줄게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차르르한 펄이고 또 얘 베리펀치 같은 경우에는 baked glitter여가지고 저처럼 이런 눈 밑 애교살에 딱 바르기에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음. 진짜 이번에 이 팔레트에 매트랑 글리터가 너무 적절하게 구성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진짜 데일리로도 좋고 저처럼 이런 화려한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에도 너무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하나씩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거거든요. 짠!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블러셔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니까 이 패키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번 아이스크림 신상 블러셔는 칠 호 캔디베리, 팔 호 블루베리 소르베, 구 호 아몬드 바닐라 이렇게 총 세 가지 치크가 나왔어요. 뭔가 생긴 게 아이스크림 한 스쿱 올려놓은 것 같지 않나요? 이거 발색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바로 팔목 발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coral warm 핑크 계열의 칠 호 캔디베리, 뉴트럴 봄 라이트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두 번째, 블루베리 핑크톤의 cool mauve 컬러의 팔 호 블루베리 소르베는 쿨톤 분들이나 칙칙한 톤 잡아주는데 딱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누디한 베이지 톤의 구 호 아몬드 바닐라. 이 세 가지 모두 섀도우랑 tone on tone으로 맞춰 사용해도 좋고 취향껏 톤에 맞춰 골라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발색 다 보여드렸고 그럼 저는 요 팔 호 블루베리 소르베 이용해가지고 블러셔를 해줄 건데 진짜 여러분 저는 얘가 색깔이 너무 예쁘고 만족스러워서 어디 여행 같은 거 가는데 짐 많이 못 들고 간다 하면 얘 하나만 가지고 가도 너무 좋겠다 싶었을 정도로 너무 만족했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요 팔 호 블루베리 소르베에 있는 일 번 아이싱베리 컬러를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믹스베리 컬러를 포인트로 살짝 얹어줄게요. 진짜 얘가 이렇게 발색도 수채화처럼 너무 예쁜데 가루 날림도 너무 적고 뭉침도 별로 없어가지고 초보자분들도 진짜 바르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믹스베리 컬러, 이 컬러를 살짝 묻혀가지고 포인트로 발라줄 거거든요. 엄청 블러 처리한 것처럼 보송보송하게 발색이 돼가지고 지속력도 너무 좋고 발림성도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 진짜 외출 나가시기 전에 꼭 한 번씩 바르고 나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진짜 발색이 너무 잘 되죠? 진짜 이런 보기만 해도 안정감 있는 컬러로 사 구 구성된 팔레트다 보니까 그냥 손 가는 대로 아무거나 레이어링해서 써도 전혀 이상하거나 튀지 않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단독으로 사용해도 예쁘지만 여러분들만의 조합으로 두 가지 정도 레이어링해서 사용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러면 이제 립만 남았는데 여러분 제가 또 촉촉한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요 데이지크의 신상 촉촉 립 다섯 가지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짠! 이번 신상 립 제품은 총 다섯 가지로 팔 호 파파야 밀크, 구 호 피치 푸딩, 십 호 베리슈, 십일 호 피그플럼, 십이 호 스윗 마론 컬러예요. 기존의 쥬시 듀이 틴트 라인에서 우유 한 방울 더한 과즙 컬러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형은 전체적으로 촉촉하고 끈적임이 없는 맑은 광택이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음, 이렇게 발색은 다 보여드렸고, 그럼 저는 요 십 호랑 십일 호 컬러를 조합을 해가지고 오늘 립을 발라줄 건데, 일단 요 십일 호 피그플럼을 입술 전체에 바른 다음에 이 십 호 베리슈 컬러를 안쪽에다만 발라서 쿨하고 촉촉하게 연출을 해볼게요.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 요렇게 바르는 조합이 쿨톤 분들이 바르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 해야 되나? 음. 그래서 저는 되게 자주 바르는 조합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피그플럼을 한번 발라주고, 근데 얘가 진짜 양이 딱 적당히 묻어 나와가지고 바르기도 너무 편하고 보이는 그대로 색깔이 착색돼가지고 오래 유지돼서 밖에 외출할 때나 그럴 때 하나씩 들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음. 이렇게 발라줬으면 그 다음에 십 호 베리슈 컬러를 안쪽에다만 발라줄게요. 요 십 호 베리슈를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발라줬고, 근데 얘가 진짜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은 게 엄청 촉촉한데 끈적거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혹시나 끈적이지 않는 립을 찾고 계셨다 하시면 엄청 만족하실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어떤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약간 인간 블루베리? 인간 베리 쥬빌레? 약간 이런 느낌이 살짝 나나요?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했던 요 데이지크 아이스크림 컬렉션 전 제품 모두가 비건 인증을 받은 제품이어서 정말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까지도 너무 완벽한 제품이어서 여러분들한테 좀 자신 있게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들이에요. 어, 근데 제가 이렇게 소개만 해드리고 프로모션을 좀 안 알려드리면 섭섭하잖아요. <laughs> 지금 올리브영에서 선 런칭이 되어서 다양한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다고 해요. 그리고 올리브영에 가시면 요렇게 너무 귀엽죠? <laughs> 요 귀여운 네일이 증정으로 들어가 있는 올리브영 단독 기획 세트도 구성되어 있다고 하니깐요. 놓치지 마시고 꼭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좀 더 꼼꼼하게 작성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무튼 그리고 여러분, 대박 사건인 게 또 있어요. 뭐냐면 이 예쁜 데이지크 제품들을 다 구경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체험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데이지크 팝업 스토어가 성수에서 오픈된다고 합니다. 대박이지 않나요?
가야겠죠? <laughs> 아무튼 이것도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좀 더 꼼꼼하고 자세하게 작성을 해놓을 테니까요. 더보기 눌러서 확인해보시고 구경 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무튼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제 얼른 가방 챙겨서 친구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음, 여러분 지금 화장이 아주 제대로 유지되고 있어요. 음.
너도 오늘 수정 화장 한 거야? 안 한 거야?
오늘 수정화장 안 했어.
아, 진짜?
응. 지금 괜찮은 상태?
어, 상태 괜찮아. 완전, 완전, 완전 그대로야. 뭐라 하지? 너 아침에 했던 그대로 나온, 방금 하고 나온 느낌? 이런 느낌?
응.
유지력 좋다, 이거.
그지?
어. 근데 섀도우가 유지력 진짜 좋네. 계속 핑크핑크해.
나도 약간 카메라 봤는데 화장이 그대로더라고. 그래서 수정화장 안 했는데?
어, 진짜? 블러셔랑 섀도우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블러셔도 데이지크 거야.
아, 진짜.
어때? 이거 약간 뽀용뽀용하지?
어, 그리고 둘이 색깔이 잘 맞는다.
야, 이거야. 니도 하나 발라봐. 니 지금 살짝 블러셔 지워졌거든? 딱 봐봐. 야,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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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그래?
이뻐, 이뻐, 이뻐. 이뻐요. 정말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거의 다 왔거든요? 근데 유지력이 진짜 보이시나요? 대박이죠? 펄. 입술도. 응.